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말차맛 무 쉐이크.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씨발 30분 동안 <laughs> 기다려야 돼요. 30분 동안 <laughs> 30분 동안 기다려. 30분 컨텐츠. 이거 30분 컨텐츠. 롤 한 판 하면서 데스 할 때마다 옷 하나씩 벗기 어때요? 랭크 승리 시 3만원, 데스당 옷 하나씩 벗기요? 아씨, 고민되는데. 아, 씨발, 옷 하나씩 벗기? 이거 양말도 옷인가요? 그럼 바로 하지. 아, 왜 이래 얘네? 씨발 진짜. 아, 짜증나. 타치 못했어 이 새끼. 아, 미치겠다 진짜 얘네. 왜 이러는 걸까?
30초 남았습니다.
와, 피 나는 거 보여요 여기? 피 좀 많이 나는데? 야, 잠깐만. 피 좀 많이 나는데요? 아, 뭐해 진짜로. 아, 지랄 났다 진짜.
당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 팀문도 레전드다 그죠? 아, 근데 분명 싸우지도 않았거든요 님들아? 싸웠나? Q 맞추면 이득. 노이득. 근데 이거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승리하면 3,000원이요? 감사합니다. 아, 저리 가! 아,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리 가라고! 아! 경치 먹지 말라고! 야, 여기다 플래시를 썼으면 여기로 가야지. 멍청한 새끼가, 씨. 이건 플래시를 왜 쓴 거야? 쓰지 말던가. 아, 이거 피가 계속 맺히네. 씨발, 아까 샷건 쳐서. 아, 제발 가줘. 가줘, 가줘, 진짜. 부탁이야. 아니, 네가 오니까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무서워. 여기 이제 이거 있어갖고 저희 좆됐죠? 이제 여기부터 되죠. 어허, 아니 왜 그래? 왜 내가 오는 곳마다 오는 거야? 진짜로 왜 그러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18! 아, 존나 짜증나! 18! 아. 양말 벗을게요. 자, 양말, 다 벗을게요. 하이머딩거, 지금 무호흡 데스 하고 있거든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또 죽었네. 무호흡 데스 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저 수락 안 눌러.
적이 전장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제발, 미안해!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에이, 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 어디서.
제압되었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저기 템 보소? 씨발. 점을 왜 쓰셨어요? 저 친구가 제 대포를 먹길래 나도 만만치 않게 무서운 놈이다 라는 걸 보여줘 됐습니다. 저 왜 이러냐고요? 몰라요. 이게 랭겜이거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야, 좀만 더 맞추지, 가서. 이게 씨발 급픽창에서 또 써야지. 왜 게임 끝나고 지금 나가겠다 쓰냐고. 몰라. 일단 얘는 불쾌감을 준 닉네임, 부정적인 태도 욕설. 이거 미션이 이거 승리시 아니었어요? 3kill하기. 아, 이거 성공. 앙 김모띠 고마워요. 3kill 했네요. 부상 입고 3,000원 벌기. 저는 이렇게 그냥 이제 순수하게 이거 말차맛 전자담배 액상 리뷰 하려고 했는데 롤을 돌리고 top 유미, 정글 하이머딩거, 서포 리븐 만나가지고 대패하고 말차 무슨 맛이야 싶냐 이제 먹어보려고요. 근데 왜 욕을 해? 그냥 물어보면 되지. 아, 급발진 죄송합니다. 지금 씨발 롤을 져가지고. 자, 말차맛 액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차맛 액상 끼웠고요. 콜도 세빙이에요. 콜도 세빙이고 배터리는 좀 없긴 한데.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네, 리뷰 마치겠습니다. <laughs>